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함께 자 오늘 수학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은 수학책 십 쪽, 십일 쪽을 한번 해결해 볼 거니까 지금 수학책 십 쪽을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일 먼저 배울 내용은 덧셈을 해볼까요? 일이라고 돼 있는데요. 우리가 이 학년 때 배웠던 덧셈은 두 자릿수 더하기 두 자릿수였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이 날지 모르겠지만, 자, 예를 들어 이십오 더하기 삼십사 이걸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자, 일의 자리에 있는 오랑 사를 더해서 구가 되고, 자, 십의 자리에 있는 이와 이십과 삼십을 더해서 오십이 돼서 오십구가 된다. 이런 형태의 문제를 한번 해결했던 적이 있고요. 자, 두 번째로 이십칠 더하기 삼십육 다음과 같은 형태의 문제를 해결해 본 적이 있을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자, 칠하고 육을 더하게 되면 십삼이 되기 때문에 자, 십삼 중에 삼만 남고 십은 십의 자리에 일로 받아 올림을 했던 것이 기억이 나나 모르겠어요. 자, 그래서 일, 십과 이십과 삼십을 더해서 육십삼 이렇게 했던 두 자릿수 더하기 두 자릿수 문제까지 해결을 했어요. 그럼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세 자릿수 더하기 세 자릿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자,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는지 알아보자 라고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학생이 질문을 하고 있는데요. 이 비행기는 이 층까지 있는 비행기인가 봐요. 자, 학생이 묻고 있습니다. 이 층까지 있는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나요? 했더니 승무원이 대답을 하죠. 일 층에는 삼백사십이 명, 이 층에는 백십칠 명이 탈 수 있어요 라고 돼 있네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밑에 있는 문제를 하나씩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비행기에 모두 몇 명이 탈 수 있는지 어림해 보자 라고 돼 있죠. 자, 그러면 이 어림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부터 알아봐야 되겠죠. 어림은 여러분 대략의 값이라고 해요. 우리가 대략이라는 건 무엇이냐? 대충 어느 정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이 어림은 시간이 오래 걸리게 계산을 하면 안 됩니다. 한 오 초 정도의 시간 안에 빠르게 대답할 수 있게 답을, 어, 간추려서 계산하는 게 바로 어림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어, 어림을 하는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아까 삼백사십이 명과 백십칠 명을 더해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는 앞에 있는 자, 백의 자리의 수들부터 그냥 더합니다. 자, 삼백과 백을 더해서 사백이라고 어림을 한다거나 삼백사십 더하기 백십을 해서 사백오십 명으로 빠르게 어림을 하는 방법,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야 합니다.
굳이 어림을 하라고 했는데 이 각각의 숫자들을 더하고 있으면 그건 어림이라고 할 수가 없겠죠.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문제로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식을 써보자 라고 돼 있어요. 자, 식을 쓰는 방법은 어떤 수 더하기 어떤 수는 얼마이다, 이런 형태로 쓰는 게 식이 되는데, 여기까지는 답을 쓰지 않고 뭐 더하기 뭐라고 하면 되겠죠. 선생님이 생각할 시간을 십 초를 줄 테니까 한번 십 초 동안 여기에다가 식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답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층에 사고 있던 사람들 삼백사십이 명과 더하기 이 층에 사고 있는 수 백십칠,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 자, 어떻게 구하면 되는지 방법이 책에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두 가지 방법을 한번 하나씩 확인해 보도록 하겠어요. 방법 일. 자, 수모형으로 계산하는 방법. 자, 그 다음 두 번째 방법, 자릿수를 맞춰서 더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럼 수모형이 뭔지를 알아봐야 되겠죠? 자, 요렇게 생긴 게 우리가 수모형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학년 때까지 배웠던 수모형. <coughs> 이거 두 가지 정도가 될 거예요. 자, 가장 작은 요 파란색 모형을 우리는 일 모형이라고 하죠. 숫자 하나 또는 일을 의미하는 모형입니다. 그러면 이 일이 열 개가 모여서 만들어진 이 노란색 모형, 이것을 우리는 십 모형이라고 했어요. 그렇다면 요 새롭게 나온 이 초록색 모형은 뭐라고 부를까요? 그렇죠. 백 모형이라고 하겠죠. 자, 십 모형이 열 개가 있어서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이렇게 해서 백 모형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런 모형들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부터 한번 책에 나와 책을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삼백사십이 더하기 백십칠 어떻게 계산할까요? 지금 나와 있죠? 자, 그럼 먼저 여기 수모형이 어떻게 돼 있는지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어요. 자, 우선 삼백사십이 중에 삼이 나타내는 숫자는 바로 삼백을 뜻하죠. 여러분, 이 삼백은 백 모형이 몇 개가 있어야 될까요?
그렇죠. 다음 그림에 나와 있는 것처럼 백 모형 하나, 둘, 세 개가 모여서 이것은 바로 얼마를 의미하느냐? 삼백이라는 숫자를 의미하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백 모형은 백 모형끼리 계산을 해야 되니까 뒤에 있는 이 층에 타고 있는 탑승객 중에 가장 앞에 있는 백 명, 백 명은 백 모형 몇 개일까요? 하나를 의미하겠죠? 그래서 여기 백 모형 네 개, 그 다음에 십 모형이 다섯 개, 일 모형이 아홉 개가 돼서 더하면 삼백, 사백오십구가 된다고 해결할 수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앞으로 이런 수모형을 가지고 있지도 않을 뿐더러 매일 숫자가 커지게 되면 너무 번거롭기 때문에 식을 이용해서, 세로식을 이용해서 계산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책 아래쪽을 살펴보시면 나와 있는데 여기서 가장 주의해야 될 점은 언제나 가장 끝에 있는 일의 자리부터 계산을 한다는 것이에요. 자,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틀리지 않고 바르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일의 자리 숫자인 이와 칠을 더하면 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십의 자리인 사십과 십을 더하면 오십. 그 다음 삼백과 십, 백을 더해서 사백. 이렇게 해서 각각의 자릿수를 맞춰서 계산을 하게 되면 답이 사백오십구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세로식으로 계산할 때도 여러분 가장 주의할 점은 자릿수를 바르게 맞춰서 계산하는 방법이 되겠죠. 그렇다면 여러분 세 자릿수의 덧셈을 계산하는 방법 우리 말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계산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각자의 자릿수대로 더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 나와 있는 문제 세 가지 문제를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해결을 해볼 건데요. 여기 나와 있는 가로식 문제를 선생님하고 해결을 한번 해보고 나머지 문제는 여러분들이 집에서 한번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오십사 더하기 백이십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역시 가로식으로 나와 있을 때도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일의 자리부터 네, 해야 되겠죠? 자, 그럼 선생님 여기 끝에 있는 일의 자릿수부터 더하겠습니다. 자, 사와 일을 더하게 되면 얼마일까요? 자, 오죠. 그때 주의할 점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지금 줄을 그어놓은 이유는 각각의 자릿수를 뜻하는 거예요. 자, 뒤에서부터 해결하기 때문에 답을 쓸 때도 앞쪽에 쓰는 것이 아니라 뒤쪽에 먼저 써야 되겠죠. 사랑 일을 더하게 되면 오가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십의 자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오십과 이십을 더하니까 숫자로는 칠을 나타내고 실제의 값은 칠십을 뜻하겠죠. 십의 자리의 위치에 칠이라고 씁니다. 이것은 칠십을 뜻하게 되겠죠. 자, 이제 마지막 앞에 나와 있는 백의 자릿수 삼과 이를 더하면 사가 되고요. 그것은 실제의 값 사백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사백칠십오가 된다. 이런 방법으로 해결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오늘 선생님과는 여기까지 공부하고 여러분들 집에서 여기 세로식 문제 두 문제와 밑에 있는 그 문장으로 이루어진 문제를 해결할 때 꼭 식과 답으로 나눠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주의할 점, 자, 오늘 배운 내용을 자, 책 십 쪽 위에 보면 여러분들이 풀어야 되는 숙제가 있어요. 바로 수학 익힘책은 집에서 풀고 부모님한테 매겨서 검사를 맡도록 하겠습니다. 육 쪽, 칠 쪽을 검사 맡아서 자, 매긴 다음에 댓글로 사진을 찍어서 첨부를 해주세요. 내일까지. 그럼 이제 안녕.